담배가 생각날 땐 니코틴, 양치만 하면 되는 니코틴. 새롭게 시작해봐요. 다시 한번 힘든 일 모두 잊어버려. 금연에 도전할 땐 니코틴.
허가받은 금연 보조 치약 니코덴트.
이제는 할 수 있어 니코덴트.
치카치카.
전쟁보다 무서운 대참사 아십니까? 하루 40개피 흡연, 폐암 발생 위험 100배. 그러나 중독물질 니코틴 때문에.
못 끊어요. 도저히 끊어지지 않더라고요. 담배, 이 니코틴 중독이라는 게 아주 지독해요. 못 끊었어요. 정말 피는 습관이 이렇게 무서운 줄 몰랐습니다.
이 작은 담배 앞에서 사람이 왜 왜 실없이 무너집니까? 이유는 담배 중독물질 니코틴. 니코틴도 타르도 전혀 없는 금연 보조제. 까다로운 대한민국 식약청에서 금연 보조에 대한 효능 효과로 허가받은 의약외품 오스모스 니코덴트 치약은 흡연 욕구 감소도 임상시험 결과 총 32명의 피시험자 중 10명 약간 감소, 4명 상당히 개선, 17명 매우 개선 등 피시험자들이 금연을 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임상시험 결과가 나왔습니다.
까다로운 대한민국 식약청에서 허가받은 의약 외품 니코덴트 금연보조제 맞습니까?
맞습니다. 이게 바로요, 이 치약 형태로 되어 있는 금연 보조제인데요.
네.
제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하실 때는요, 그냥 가볍게 집에서 양치질 하듯이 하시면 되는데 주의하실 점은요, 많이 짜실 필요 없습니다. 이 정도만 살짝 묻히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이야, 간편하지요? 워낙 간편하고 여러분 어차피 아침, 점심, 저녁으로 양치질 하시잖아요. 네. 그 김에 하시는 겁니다. 일단 니코틴, 타르 같은 유해 물질이 없습니다. 그리고 피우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지요? 네. 양치질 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아들, 우리 사랑하는 애인을 위해서 아유, 수십, 수백만 원도 아깝지 않잖아요.
네.
그죠? 그렇다면 이 가격은 어떻습니까? 금연 보조제 가격이라고 놀랄 만큼 획기적입니다. 오늘 금연 보조제 니코덴트 한 달분과 그리고 멀티비타민 이것저것 드실 필요 없습니다. A, C, E를 보충하실 수 있는 한 달분까지 하는데 가격이 29,800원.
29,800원.
이야, 성공하셔야죠. 지금부터 시작하시죠.
시작하시죠.
담배가 생각날 땐 니코덴, 양치만 하면 되는 니코덴. 새롭게 시작해봐요. 다시 한번 힘든 일 모두 잊어버려. 금연에 도전할 땐 니코덴.
허가받은 금연 보조 치약 니코덴트.
이제는 할 수 있어 니코덴.
치카치카.
만약 여러분의 남편이, 여러분의 동생이, 여러분의 자녀가 흡연을 한다면 이번엔 오스모스 니코덴트 치약을 꼭 보내주십시오. 담배를 피고 싶을 때 양치를 하면 흡연의 욕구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되면서 금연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니코틴도 없고 타르도 없고 가볍게 양치하는 것으로 금연에 도움이 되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선본 지 몇 달 만에 결혼했는데 사실 남편이 흡연하는 줄 모르거든요. 아기도 가져야 되고 들키지 않고 치약형이라 너무 좋아요.
자기 의지가 부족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가볍게 양치질하는 것으로 금연하는 데 도움을 주는 오스모스 니코덴트를 선택했습니다.
직원들 복리후생 정책의 하나로 이번에 전 화장실에 니코덴트를 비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회사 내 공기도 좋아진 것 같고 직원들과 직원들 가족까지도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치약형 금연보조제 오스모스 니코덴트 치약은 금연 욕구 감소도 임상시험 결과 총 32명의 피시험자 중 10명 약간 감소, 4명 상당히 개선, 17명 매우 개선 등 피시험자들이 금연을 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임상시험 결과가 나왔습니다. 중독성 니코틴 제로, 타르 제로. 여기에 또 보너스 하나 더. 치태 제거, 입냄새 제거 및 치아를 하얗고 튼튼하게 하는데도 도움을 드립니다.
이야, 이게 웬일입니까? 금연 보조제가 이렇게 저렴해도 되는 겁니까? 여러분들께 한번 질문할게요. 양치를 안 하시는 분 계세요? 한 분도 안 계시잖아요. 그냥 가볍게 욕실에 두시고 그냥 양치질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금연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한 달 29,800원. 정말 저렴한 가격이죠. 하루에 1,000원도 되지 않는 가격이에요.
그리고 멀티비타민 A, C, E까지 함께 드리니까 이런 금연 보조제가 어딨어요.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 끊어라 끊어라 옆에서 말씀만 하시면 뭐합니까?
동감하시는 표정들.
예? 잔소리로밖에 안 들려요. 도와주십시오. 남편을 위해서 여보 아프면 안 돼. 딱 선물 한번 해보세요. 남편분 독한 마음 먹으시고요. 금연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게다가요, 금연 보조제지만 치약형입니다. 여러분께서 치약처럼 쓰실 수가 있는 건데요. 치태 제거, 입냄새 제거, 그 가까이 하기엔 좀 힘들었던 입냄새 제거에도 도움을 드리고요. 이를 하얗게 그리고 튼튼하게 하는데도 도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금연을 도와드리면서 건강한 치아까지 갖게 된다. 일석이조입니다.
네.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 우리 아이가 만약에 담배를 핀다. 이거 하늘이 무너질 노릇입니다.
맞습니다.
무조건 야단만 치지 마시고요. 사랑으로 금연할 수 있도록 니코덴트로 도와주십시오.
담배가 생각날 땐 니코덴, 양치만 하면 되는 니코덴. 새롭게 시작해봐요. 다시 한번 힘든 일 모두 잊어버려. 금연에 도전할 땐
허가받은 금연 보조 치약 니코덴트.
이제는 할 수 있어 니코덴트.
치카치카.
아들아, 엄마가 고민 고민하다가 이 오스모스 니코덴트 치약을 샀다. 공부도 공부지만 지금 네 시기는 건강이 더욱 중요하단다. 건강한 아들이 되어주렴. 아들, 사랑한다.
여고 시절, 내 곁에 있어주 등 다양한 히트곡으로 유명한 가수 이수미. 그녀가 이야기하는 오스모스 니코덴트 치약은
오스모스 니코덴트는 양치하는 것으로 흡연의 욕구를 감소시켜주니까 자기 의지만으로 부족할 수 있는 금연에 도움을 줍니다.
사전옥의 신화, 전 세계 챔피언 홍수환. 그가 이야기하는 오스모스 니코덴트 치약은
참 담배 끊기가 어렵죠. 그런데 어려운데 끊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옆에 계신 분들에게 더 나쁜 거니까 오스모스 니코덴트를 쓰시면 금연하는데 정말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치약형 금연보조제 오스모스 니코덴트 치약은 금연 욕구 감소도 임상시험 결과 총 32명의 피시험자 중 10명.
담배 피우시는 분들 새해가 되면 금연 계획 세우시죠? 가족들을 위해, 나 자신을 위해 올해만큼은 꼭 성공하리라 마음을 먹지만 생각만큼 쉽지가 않습니다. 오죽하면 담배 끊는 사람과는 상종하지 말라라는 얘기까지 나오겠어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금연을 결심하시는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싶다는 기업 오스모스 코리아를 소개하려 합니다. 오스모스 코리아의 성공 전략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에 라는 말이 있듯 역사 깊은 담배. 하지만 그만큼 백해무익한 것도 드물다는데. 동맥경화와 폐암의 요인으로 알려진 담배. 특히 흡연가의 폐암 사망률이 크게 증가하면서 세계는 담배의 공포에 떨고 있다. 세계 각국에 불고 있는 금연 바람. 한국도 예외는 아니다. 건강한 나라 한국, 웰빙 한국을 위해 나선 기업이 있으니 바로 오스모스 코리아. 금연 치약으로 애연가들의 건강을 지키겠다는 오스모스 코리아의 각오를 들어보자.
서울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한 오스모스 코리아. 오스모스 코리아는 세계적인 의약회사인 이탈리아 오스모스사가 개발한 금연 치약을 판매하고 있는 회사다. 하지만 오스모스 코리아의 열정은 단순한 판매 회사의 것이 아니다. 세계 후진국 수준인 국내의 흡연율을 감소시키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사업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이제 공통된 그런 욕심이 있겠습니다만은 뭔가 좀 뜻이 있고 또 뭐 공익성도 짙고 또 질적으로 좀 뭔가를 좀 추구하는 이 창의적인 사업을 모든 분들이 아마 원할 겁니다. 저도 이제 그런 분류의 이제 한 사람으로서 이제 사업상 불란서 이태리 이제 유럽 쪽하고 제가 쭉 거래를 많이 해오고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그 이태리의 그 밀라노의 한 약국에서 제가 그 금연 치약을 접하게 됐습니다. 근데 순간적으로 아, 이거다 하는 이제 그런 생각을 이제 제가 거기서 했었던 거죠.
거리에서 담배를 피는 사람들, 주변에서도 쉽게 볼 수 있다. 지난 1999년 WTO는 세계 흡연 인구가 10억 이상이라는 통계를 발표했다. 담배로 인한 사망자 추산치가 연간 400만 명 이상. 이러한 흡연율이 계속될 경우 2030년에는 담배로 인한 사망자가 1000만 명에 달할 것이라고 한다. 약국에서 전시 판매되고 있는 금연 보조제들. 하지만 효과는 가지각색이다. 흡연자의 유형이나 특성에 따라 다르기 때문이다.
청소년들에게 적극적으로 금연 보조 제품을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없는 거예요. 정말 뭐 국내에도 그 금연 보조 제품으로 좋고 뭐 많은 아이템들이 나와 있습니다만은 학생들에게 담배를 끊으라고 뭐 패치를 붙일 수도 없고요. 뭐 껌을 씹게 할 수도 없고 또 뭐 더군다나 담배 끊으라고 담배를 피우게 할 수 있는 그런 관련형도 권할 수도 없고 또 이제 이런 제품들이 전부 다 니코틴을 주입하는 그런 방식들이에요. 물론 그 관련형은 아닙니다만은 그래서 이제 저는 이 치약형 금연 보조제가 우리나라의 그 청소년 금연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 아주 적합한 아이템이다라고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오스모스 코리아가 판매하고 있는 금연 보조 치약은 일반적인 금연 보조제와는 조금 다르다. 금연을 위해 패치를 붙인다던가 보조제를 먹는다든가 하는 특별한 행동이 필요 없기 때문이다.
금연 치약은 하루 3번 양치질만으로 금연에 도움이 된다고 한다. 게다가 다른 금연 보조 요법들과 함께 사용하면 효과가 더 높아진다.
우선 손 씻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별도의 행위, 즉 붙인다든가 씹는다든가 사탕을 빨아먹는다든가 또 뭐 담배를 피운다든가 하는 별도의 행위라는 부분이 굉장히 번잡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두 번째가 부작용이 없어야 되겠죠. 절대로 뭐 병을 고치고자 했는데 또 하나의 병을 얻는다면은 그것은 상당히 심각한 부분이 되기 때문에.
오스모스 코리아가 판매하는 금연 보조제는 두 가지, 스프레이형과 치약형이다. 둘 다 간편하다는 장점을 가졌다.
하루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두 번 내지 세 번은 다 양치를 하지 않습니까? 그 두세 번의 양치질만으로 금연을 자연스럽게 같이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물론 뭐 이 치약형 금연 보조제에는 그 금연 보조 기능 외에 일반 치약에서 갖고 있는 기능, 즉 뭐 이를 하얗게 해주는 미백작용이라든가 뭐 입냄새를 제거해주는 뭐 구취 제거 기능이라든가 그 밖에 뭐 플라그 제거, 치석 제거, 그 다음에 뭐 충치 예방까지 모든 그 뭐 일석오조를 갖춘 뭐 우리 그 치약형 금연 보조제입니다.
금연 치약의 금연 원리를 알아보자. 금연 치약에는 복합 에센스 오일이 들어있다. 에센스 오일이 가진 독특한 향은 2천만 개의 후각세포를 자극한다. 금연 치약을 사용하면 에센스 오일의 향이 후각세포를 자극하고 흡연자는 서서히 담배 향을 불쾌한 냄새로 인식하게 된다는 것이다. 한마디로 자연스럽게 담배를 끊게 되는 것이다. 오스모스 코리아의 금연 치약은 지난 2004년 보건복지부의 치약형 금연보조제의 의약외품 범위 지정 추가 개정 고시를 받았다. 그리고 2005년 식품의약품안전청으로부터 금연보조제로서 의약외품 수입 품목 허가를 공식 획득하여 판매하기 시작한 것이다. 하지만 판매를 위해서는 소비자의 신뢰를 얻어야만 했다. 여러 번의 임상실험 결과 흡연량이 감소하는 것으로 판명되었다. 먼저 이탈리아에서 실시한 결과를 보자. 18세에서 60세의 남녀 흡연자를 대상으로 1개월간 조사한 결과 40% 이상이 상당히 개선, 35%가 매우 개선됐다고 답해 그 효과를 알 수 있었다. 국내 시판을 목적으로 하기에 국내에서도 임상실험을 실시했다. 이탈리아의 결과와 마찬가지로 상당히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특히 식후 흡연하는 담배 개피수를 감소시키는 데 탁월했다.
이게 그러니까